공부는 하기 싫을 때가 있어도 학원 오면은 금방금방 사라져요. 그런 생각.
어, 그래? 왜?
수업은 재밌거든요.
솔이가 저희 학원 온 지가 이제 만 3년 차가 돼가고 있어요. 초등학교 3학년 때 처음 솔이를 만났고요. 저희 솔이가 이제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초등학교 3학년 전까지 파닉스만 3년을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처음 솔이를 만나서 이제 영어 테스트를 하는데 발음, 읽기, 쓰기, 심지어 ABCD조차도 제대로 안 잡혀져 있었더라고요. 저희 세종중앙학원에서 처음부터 다시 ABCD부터 천천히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공부하면서도 힘들어 했던 부분도 있어요. 단어 외우고 어렵다 그러고 이제 그런 저기도 있었는데 그때 그때 이제 그런 고비가 있을 때 제가 이제 잘 대화로 풀어가고 또 선생님도 그럴 때마다 만약에 숙제가 좀 많다거나 원래 영어라는 과목 자체가 학원들은 단어도 많이 외우고 숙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선생님이 그거를 배려를 잘 해주셔서 솔이가 힘들다고 그러면 잘 조율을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2년 정도를 저희랑 같이 했죠. 뉴세종중앙학원에서 전과목, 이제 4과목을 공부했어요. 수학, 영어, 과학, 국어 이렇게 4과목을 하면서 드디어 5학년 때 첫 올백이 나왔습니다.
자신은 있어요.
오,
학원에서 다 배웠으니까 복습하는 거라 생각하고. 근데 하나 틀리면은 너무 속상해요.
어,
하나라도 틀리면. 100점을 맞아야 제 강박증이 좀 풀릴 것 같아요.
어, 100점 꼭 맞아야 돼, 근데?
네.
왜?
꼭은 아닌데 제 기준에서는 100점은 공부 안 해도 100점 맞는 사람 얄밉다고 하는데 공부 안 한 게 아니라 그동안 열심히 해온 게 쌓여서 그렇게 공부를 잘하게 된 거니까 뿌듯하고 좋잖아요.
응, 맞는 말이야.
근데 학원 다니니까 자신감도 더 붙어서 더 잘하게 됐어요.
솔이가 자신감을 굉장히 얻게 됐어요. 그 올백 점수뿐만이 아니라 그 공부에 대한 자신감이 붙다 보니 친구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처음에 솔이가 조금 내성적이고 좀 소극적이었던 학생이었는데 이렇게 공부를 잘하면서 막 아이들이 막 이제 솔이 주변에 많아지면서 솔이가 굉장히 소위 말해 요즘 말로 인싸가 돼버린 거죠, 학교에서. 그러다 보니 성격도 굉장히 밝아지고 어떤 한 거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자세가 많이 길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솔이가 반을 분위기를 주도할 정도의 학생이 되어서 6학년이 됐거든요, 현재는. 그래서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막 뛰어들어오면서 선생님!
저 올백 맞았어요! 이러면서 막 오거든요. <laughs> 그런 모습 보면 굉장히 대견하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강사로서 솔이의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거에 저희도 자부심을 느끼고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제 여기 와서 자기가 이제 여러 과목을 배우면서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을 배우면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예, 잘하게 되면서. 예, 처음부터 막 다 잘하진 않았던 것 같고, 이제 전에도 뭐 그냥 평범했었는데 와서 이제 더 잘하게 된 것 같아요.
잘하게 되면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자신감을 찾으니까 또 꾸준히 다니게 되고, 매일 하는 게 사실 쉽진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애들한테는. 그래도 매일 가고, 예, 그렇게 해서 잘 <laughs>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 같이 잘할 수 있는 게 내 아이만 잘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다 같이 잘할 수 있게 이렇게 된 게 제일 감사한 것 같아요. 예, 예, 같이 왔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같이.
다 같이 가고 있어요.
예, 그게 너무 또 좋아요. 다 같이 잘하고 같이 그렇게 응원해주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한테도 좋고 저도 너무 감사하고 기뻐요. 그런 것들이 다 같이 잘하게 해줬으니까 학원에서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믿고 맡길 수 있으니까. <laughs> 예, 그런 부분들이 예, 있으면 또 문제가 있거나 힘들면 원장님이 또 전화를 주시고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소통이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자신감 뭔지 알아냈어요.
뭔데?
자신감은 자기의 능력을 인정하는 거고.